지금 우리가 빌레몬서를 보고 있는데 이 편지를 받아 보았던 빌레몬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그 빌레몬에게 정말 치가 떨릴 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의 집에서 일을 하던 노예 한 명이 있었는데, 아니 나에게 피해를 입히고 사과 한마디 없이 갑자기 사라져버린 거예요. 도망을 친 거예요. 아, 빌레몬을 얼마나 잡고 싶었을까? 그죠? 자, 그런데 도망친 그 녀석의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아니, 감히 나에게 해를 끼치고 도망을 간 그 오네시모 찾은 거예요. 자, 오네시모를 찾아준 사람, 도망간 오네시모의 소식을 전해준 사람이 누구였죠? 어, 빌레몬의 좋은 동역자, 신뢰하는 동역자 바울이었던 거예요. 아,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치가 떨리는, 나에게 해를 끼치고 도망가버린 아주 질이 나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내가 믿고 신뢰하는 동역자 바울이, 아니 그 오네시모가 이 오네시모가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로 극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오네시모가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이렇게 설명하는데 우리 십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자, 그렇다면 현재의 오네시모는 현재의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기억 속에 새겨져 있는 오네시모가 아니었죠. 이렇게 빌레몬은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오네시모의 소식을 바울을 통해 듣게 되었고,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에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자고 하는 바울의 부탁을 받게 됩니다. 그게 빌레몬서예요. 그런데 바울이 이 부탁을 할 때 이 부탁 남 일이 아니었어요. 꽤 오래전 일입니다. 꽤 오래전 일이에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대략 바울이 이 빌레몬서를 쓰고 있었던 때로부터, 이 때로부터 약 이십오 년 전의 일이에요. 바울은 교회를 파괴하던 자였습니다. 그죠? 예수님 믿는 성도들을 잡아 죽이던 사람이에요. 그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신 거예요. 근데 이 사건 때문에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변했어요.
그럼 바울을 바라보는 교회의 시선은 바뀌었을까요? 이십육 절을 보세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여, 다 두려운 거예요. 그 인간을 만나는 것 자체가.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그런데 이런 바울이 교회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를 도와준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바나바의 도움과 격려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의심 속에서도 바울은 교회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삶의 기회를 얻었단 말이에요. 어쩌면 더 정확하게 말하면 바울은 오네시모의 변화를 믿은 게 아니라 나를 변화시키신 주님을 믿은 거예요. 나를 변화시키신 주님이 오네시모도 변화시키심을 믿었고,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주님이 오네시모도 인도하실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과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분의 은혜로 변화된 삶이 시작된 것은 바울과 오네시모만의 특별한 경험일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을 보세요. 너희가 언제는 전에는 백성이 아니었지 않냐. 하지만 이제는 뭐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에베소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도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 이제는 빛이다. 그러니까 우리 빛의 자녀들처럼 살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여러분, 이처럼 교회는, 교회는 전에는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알고 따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주님의 은혜와 긍휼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변화는 현재 진행형 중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나와 너를 변화시켜 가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고 믿고 서로에 대한 기대와 격려 속에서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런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에게 역사하실 예수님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형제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그 주님을 기대하고 나의 이웃에게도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는 것 아니겠어요? 너무 나 중심적으로만 예수님의 역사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웃에게도 나에게 다가오신 것처럼 다가가시는 그 주님, 나를 변화시키신 것처럼 나의 이웃도 변화시키시는 그 주님을 믿는 것, 그게 예수님 믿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은 누군가의 과거로 그를 평가하고 그를 포기해버리지 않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다면 그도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주는 사람이에요. 주님과 동행하는 그의 현재 삶을 함께 격려할 줄 알고 주님이 이끌어 주실 그의 미래를 함께 기대해 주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은 뭘까? 서로의 미래를 서로 기대해 주는 거예요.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 주님이 너를 세워주시니 너의 미래가 기대가 된다. 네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멋지시기 때문이다. 우리 교회를 향한 미래도 그렇게 꿈꾸게 됩니다. 우리 주님이 멋지시니까 둥지교회가 어떤 교회가 될지 기대가 된다. 오늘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다듬어 주시고 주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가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그 주님, 거룩한 사역으로 부르신 그 주님, 그 주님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서로를 격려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우리 둥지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